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중학수학 개념 부시기를 진행할 수학 읽어주는 남자 수독티입니다. 개념터치 M으로 초등학교 교과과정을 끝낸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아직 초등과정을 끝내지 못했거나 기억이 잘 안 난다면 우측 상단 추천 영상 올려놨으니까 꼭 시청해주기 바랍니다. 오늘은 첫 시간으로 중학교 1학년 1학기 과정인 소인수분해에 대해 공부해 볼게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소인수분해에 대해 공부해 볼 건데, 소인수분해를 하기 전에 꼭 알아야 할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소수의 개념입니다. 소수의 개념. 선생님, 소수하니까 0.4, 1.25 이런 숫자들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어요. 물론 소수가 초등과정에서는 이렇게 배웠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이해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하지만 중학교에서는 소수가 또 다른 의미로 사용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소수를 익혀야 합니다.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소수라는 친구는 조금 특별한 친구입니다. 1보다 큰 자연수이고 거기에 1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가지는 수입니다. 그래서 약수가 두 개밖에 안 돼요. 5를 예로 들면은 5는 생각해보면 1과 5만 가지고 있으니까 아, 5는 소수구나. 요렇게 이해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소수, 나머지 숫자들은 무엇이라고 하냐? 바로 옆에 있는 합성수라는 수예요. 합성수. 자, 따라해봅시다. 합성수. 일단 합성이라는 뜻 자체가 합쳐서 이루어진 형태예요. 그러니까 이 합성수는 두 개 이상의 소수의 곱으로 이루어진 수를 우리는 합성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합성수는 두 개 이상의 소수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최소 약수가 적어도 3개 이상을 가지고 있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작은 합성수를 얘기할 때, 가장 작은 합성수를 이야기할 때는 우리가 이 숫자 몇이다? 4. 왜냐? 4는 1 곱하기 4도 표현할 수 있지만 2 곱하기 2, 소수 곱하기 소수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가장 작은 합성수는 4라고 이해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소인수분해를 하기 전에 하나 더 알아야 할 개념이 있습니다. 우리가 똑같은 수를 곱하거나 문자를 여러 번 곱할 때 쓰는 표현이 있어요. 바로 여기에 써놨듯이 거듭제곱이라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하는 방법은 밑과 지수를 이용하여 표현합니다. 밑은 거듭제곱의 아래쪽에 크게 써져 있는 수이며 거듭제곱에서 여러 번 곱한 수나 문자를 말합니다. 자, 그리고 위에 조그맣게 있는 숫자가 지수인데 이 지수는 거듭제곱에서 여러 번 곱한 수나 문자의 개수를 말할 때 표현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가 있습니다. 그럼 이거는 2가 4번 있다라고 해서 이렇게 표현해주고, 여기 밑에 있는 숫자가 밑, 위에 조그맣게 있는 숫자를 우리는 지수 이렇게 표현하게 됩니다. 자, 거듭제곱의 형태 이제 잘 기억할 수 있겠죠? 자, 우리는 소수와 합성수를 배웠으니까 이제 소인수 분해에 대해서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소인수 분해를 하기 전에 먼저 소인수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는데요. 소인수는 자연수의 인수 중에서 자연수의 인수 중 소수의 형태로 있는 것을 소인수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또 질문이 있겠네요. 인수가 무엇일까요? 라고 하네요. 인수는 곱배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를 얘기합니다. 네, 곱배수로 사용될 수 있는 수. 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모든 자연수는 다 곱배수로 사용될 수 있는 숫자들이죠. 그 중에서 소수래요. 소수. 그러면 소인수 분해는 소인수에다가 분해라는 이름을 합친 거니까 이 자연수의 인수 중 소수로 자연수가 있던 것에서 이 자연수가 소인수 형태로 분해되었다라는 표현이 우리가 소인수 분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6을 한번 표현해 볼게요. 6은 우리가 소수의 형태로 분해를 시키면 6은 2 소수가 되고 3도 소수니까 이렇게 소수와 소수의 곱하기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 바로 소인수분해 표현이다. 이렇게 기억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소인수분해는 특징이 몫이 소수가 될 때까지 계속 나누어줘야 됩니다. 계속 나누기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소인수 분해니까 소수의 형태로 반드시 존재해야 합니다. 자, 소인수 분해를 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지치기가 있고, 두 번째는 세로 나눗셈. 예, 두 가지가 있습니다. 세로 나눗셈. 자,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얘를 36으로 가져왔어요. 이 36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36은 2 곱하기 18로 계산이 되고, 다시 2, 18은 2 곱하기 9, 이 9는 다시 3 곱하기 3으로 표현될 수 있고, 우리가 요렇게 소수만 묶어서 곱의 형태로 표현이 되면은 이 36은 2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3, 거듭제곱까지 배웠으니까 2가 2번, 3이 2번의 형태로 이렇게 소인수분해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세로 나눗셈인데, 이 36을 2로 나눴을 때 18, 2로 나눴을 때 9, 3으로 나눴을 때 3이고, 요것 또한 요렇게 소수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36은 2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3, 거듭제곱으로 표현하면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으로 이렇게 소인수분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인수분해하는 방법 어렵지 않죠? 자, 우리가 소수와 합성수에 대해서 배웠는데, 그럼 도대체 1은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닌 이유가 무엇일까요? 일단 소수의 개념에서 먼저 정리를 해보면 아까 1보다 큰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일단 소수는 안 됩니다. 1보다 큰 이란 조건 때문에 소수는 아닙니다. 그럼 합성수여야 할 텐데 합성수를 생각해 보면은 1이 포함된 이유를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예를 들어 6입니다. 6. 6은 우리가 1 곱하기 6도 표현할 수 있지만 2 곱하기 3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2 곱하기 3을 다르게 표현하면은 1의 제곱 곱하기 2 곱하기 3으로도 표현할 수 있고, 1을 4제곱해도 1이기 때문에 2 곱하기 3, 이게 무수히 많아진다는 얘기죠. 합성수가 되기에는 엄청나게 1의 제곱, 1의 4제곱, 1의 6제곱, 1의 8제곱 엄청나게 많은 숫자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합성수 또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소수는 1보다 큰 이라는 조건 때문에 애초에 될 수가 없고, 합성수도 이렇게 1의 제곱 곱하기 2 곱하기 3, 1의 4제곱 곱하기 2 곱하기 3처럼 여러 개 아주 무수하게 숫자가 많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합성수 또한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연수를 구성하는 숫자는 1과 소수와 합성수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은 정말 1 고유의 숫자다. 1은 정말 자연수 중에서도 아주 특별한 존재구나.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됐나요? 자, 마지막으로 소인수분해를 통해 약수와 약수의 개수 그리고 약수의 총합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자연수는 소인수분해가 된다고 하였는데 소인수분해한 것을 표를 통해 표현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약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방금 우리가 36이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으로 계산을 했었습니다. 소인수분해 했었어요. 이 소인수분해 한 거를, 자, 여기는 4, 얘는 9예요. 자, 그럼 우리 가로줄에다가는 이 4의 약수를 적어볼게요. 1, 2, 4인데 4는 네, 2의 제곱입니다. 2의 제곱. 자, 그 다음에 9의 약수 1, 3, 9인데 얘는 3의 제곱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두 약수를 구할 때는 두 수의 곱이기 때문에 1 곱하기 1, 2 곱하기 1 해서 2, 4 곱하기 1에서 4, 3 곱하기 1에서 3, 3 곱하기 2에서 6, 3 곱하기 4에서 12, 9 곱하기 1에서 9, 9 곱하기 2에서 18, 9 곱하기 4에서 36 해서 약수가 1, 2, 3, 4, 6, 9, 12, 18, 36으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약수의 개수는 우리 이렇게 구하지 않아도 이 칸수를 보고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칸수가 3 곱하기 3 형태죠? 3 곱하기 3. 그럼 몇 개예요? 9개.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소인수분해 약수를 개수를 구하는 방법은 a의 m제곱 곱하기 b의 n제곱이다 라고 하면은 여기 지수에 더하기 1, m 더하기 1에다가 여기 n 더하기 1, 지수에 1 더한 다음에 이 두 수를 곱해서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가 2니까 2 플러스 1, 여기도 2 플러스 1이니까 3 곱하기 3에서 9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약수의 총합은요, 우리가 이 약수를 왼쪽에 2의 제곱의 약수인 1 더하기 2 더하기 4를 계산하고요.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이 9의 약수인 1 더하기 3 더하기 9를 더합니다. 이거 더하면 7이고 요거 더하면 13입니다. 이 두 수를 곱하면 91이라는 약수의 총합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약수의 총합은 이 각 자리에 있는 약수의 합을 구하고 그 약수의 합을 곱해서 계산했을 때가 약수의 총합이다. 이렇게 기억해주면 되겠습니다. 오늘 수업 내용의 포인트입니다. 자연수는 1과 소수와 합성수로 이루어져 있으며 소인수분해는 소수의 거듭제곱의 곱 형태로 이루어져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소인수분해를 통해 약수의 개수와 총합도 알 수 있다는 사실 이제 이해할 수 있겠죠? 이제 소인수분해에 대해 이해됐나요? 다음 시간에는 이 소인수분해를 가지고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활용까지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